안녕하세요. 제2의 분양입니다. 오늘은 일신건영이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 공흥리 418번지 1원에 공급되는 양평 공흥3 휴먼빌 아틀리에 아파트 청약 소식을 안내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수도권 내 비규제 지역인 양평군에 공급되는 양평 공흥3 휴먼빌 아틀리에는 양평에서도 새롭게 주목받는 양평 브랜뉴시티 공흥 3, 4지구 첫 프리미엄 분양단지로 세간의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. 지하 1층에서 지상 26층, 4개동 총 406세대 규모로 전용면적 74제곱미터, 84제곱미터 총 6가지 타입으로 평면 설계되어 25년 2월 말 입주 예정입니다. 양평 공흥3 휴먼빌 아틀리에는 KTX 및 경의중앙선이 운행하는 양평역까지 약 1km 정도 떨어져 있으며 KTX를 이용하여 청량리까지는 약 20분대, 경의중앙선 급행으로는 약 60분 이내 진입이 가능합니다. 아울러 수도권 제2순환도로 양평 화도 구간이 올해 말 개통 예정으로 서울 수도권 진입이 한결 빨라지는 교통 호재가 있어 많은 기대가 됩니다. 또한 초품아 단지로서 안심하고 등교할 수 있는 양평동 초등학교가 단지 앞에 있으며 양평 군립도서관, 박물관 등 풍부한 교육 인프라와 함께 단지 앞 롯데마트, 농협 하나로마트, 하이마트, 양평병원 등 생활 인프라도 우수합니다. 그리고 양평의 청정 자연환경과 어린이공원, 양평생활체육공원, 갈산공원, 양근천 등 그린 인프라가 뛰어나 삶의 가치를 한층 여유롭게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. 공급 규모는 특별공급 213세대, 일반 공급 193세대로서 청약 일정은 6월 27일 특별공급, 28일 1순위, 29일 2순위, 당첨자 발표는 7월 5일입니다. 양평은 수도권 비규제지역으로 청약통장 가입 후 1년 후면 세대주 세대원 모두 청약 가능하며 당첨자 선정일로부터 6개월 이후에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며 거주 의무 기간도 없습니다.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로 가점제 40%, 추첨제 60%로 적용되며 1순위 경쟁이 있을 시엔 양평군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에게 우선 공급됩니다. 양평 공흥3 휴먼빌 아틀리에 분양가는 4억 3천만 원대에서 4억 8천만 원대로 계약금 10%, 중도금 60%, 잔금 30%로 진행되며 확장비는 1,320만 원에서 1,520만 원으로 확인되오니 전매 가능 이점은 있지만 개인 사정과 자금 사정 등 심사숙고하시어 청약 고민해보세요. 물론 청약 신청 전 필히 모집 공고 꼼꼼히 살펴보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. 제2의 분양은 언제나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.